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 그날 진술을 좀 수정하고 싶어서요. 진짜 딱 몇 줄만 바꾸면 돼요. 더 생각난 게 있어요. 다들 정확하게 아셔야죠. 쌤, 저 진짜 잠깐만 얘기하면 돼요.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. 경민이 걔요, 어차피 죽을 애였거든요. 그날 마지막으로 했던 얘기가 생각났어요. 저 만나기 전부터 계속 죽을 생각하고 있었다고. 아, 그래서 저도 진짜 되게 미안하게 생각하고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. 걔가 그날 수면제 먹고 죽을 계획하고 있었거든요. 엄마 수면제가 있다 그랬어요. 그 몰래 하나둘씩 빼서 엄청 많이 모아뒀다고. 그래서 그건 제가 분명 죽을 확률 엄청 낮다고 말해줬죠. 저 안 만났으면 그거 먹고 죽었을걸요. 그래도 좀 더 확실하게 진술을 수정하고 싶어요. 다 알 수 있게요. 내가 먼저 죽을걸. 원래 제가 먼저 죽으려고 했어요. 그 다리에서 제가 먼저 떨어져서 죽으려고 했는데 걔가 제 아이디어 뺏어간 거예요. 진짜 제가 먼저 죽으려고 했어요.